어, 요즘 들어가지고 민주당 내부적으로 이재명의 위치가 어떠냐라고 한다면 겉으로 봤었을 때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견고해 보이죠. 어, 이재명과 그 다음에 개딸들이 중심이 돼가지고 뭐 정청래가 됐거나 뭐 이런 인간들, 아, 그리고 또 이제 뭐 코딱지 청소부 박찬대 이런 애들이 지금 완장차고서 이렇게 설치고 있는 걸 보면은 아, 이재명의 민주당이 굉장히 견고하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 저뿐만 아니라 이미 그 시청하시는 분들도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대한민국 정치를 지켜봤던 게 하루 이틀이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국민들의 특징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게 곧 정치의 특징으로 이어지는 게 뭡니까? 정말 하루아침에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기라성 같은 사람들조차도 하루아침에 무너지기도 하고, 특히나 정치에서도 정말 아, 야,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 권력 그 자체네. 야, 저 사람 진짜 반드시 대통령 되겠다 싶었던 사람들도 얼마나 한순간에 다 사라졌습니까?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선이 이천이십칠 년도니까 거의 삼 년 가까이 남아있는 이 시점에서 아무리 지금의 이재명의 그 성탑 같은 경우는 철옹성처럼 쌓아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도 조금의 구멍만 우리가 조금 조금씩 구멍을 내고 시작하면은 비도 오기도 하고 그럼 부식도 되고 돌멩이도 부식되고 계속해가지고 우리가 작은 바늘 같은 걸 하나 통해가지고 계속해서 쑤시다 보면은 분명히 그거는 무너져 내릴 수 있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럼 그 조짐이 지금 벌써부터 나타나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체포동의안에 대한 얘기였죠. 생각을 했던 것보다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 그 결과가 자기 뜻대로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재명 측에서 굉장히 당황을 했었습니다. 진짜 몇 표만 더 나왔으면은 체포동의안이 통과가 될 법한 그런 상황이었죠. 근데 그때도 비명이라고 하는 쪽에서 비명계에서 조금만 정무적인 능력이 있었으면 이낙연 같은 사람 있잖아요. 제가 주변에 그 이낙연에 대해 가지고 물어보면은 민주당 쪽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물어보면은 이낙연에 대해 가지고 좋게 얘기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이재명도 싫어하거든요. 이재명도 싫은데 이낙연 같은 경우는 겉에 보이는 모습과는 다르게 그 이제 기자 출신 아닙니까? 겉으로는 굉장히 조금 뭐라 그럴까 중후하고 뭔가 좀 무게감 있고 이런 느낌이 있는데 안정감 있고 사람을 다루는 그 과정 자체가 굉장히 좀 지저분한 것 같아요. 제가 평가를 듣기로는. 그래서 주변에 사람이 없다라고 하는 게 많은 사람들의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당을 만들었을 때도 그게 뭐 여실히 드러나게 됐죠. 당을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비명계가 좋은 어떻게 보면 맥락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따라가가지고 사람이 뭐 붙습니까? 아무도 안 붙잖아요. 예, 그래서 비명계가 너무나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정무적인 감각이 딸리다 보니까 아, 당시 이제 그 체포동의안에서 반란표를 던졌던 사람들의 구심점 역할을 못 해가지고 한 번 이제 진정이 됐었고, 두 번째 이제 그 총선 승리 이후에 이재명의 지도체제가 흔들린다라는 평가를 받았던 게 바로 어, 추미애 아니었습니까? 미애로 합의바, 합의바라고 해가지고 화이바를 또 미애로 화이바 이거를 이제 개딸들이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막 뿌리고 다니는 거 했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미애로 화이바 누가 다 싹 쓸어간 거예요? 우원식이가 다 싹 쓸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또 이 차 지금 균열이 생긴 것이죠. 뭐 이거에 대해서 별거 아니다라고 분석하는 분들도 많습니다만 어 제가 봤을 때는 꽤 이것이 큰 균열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봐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추미애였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재명이가 지금 반응하는 거를 보고 있으면은 정말 추미애 사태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도 지금 약간 등골이 서늘했던 것 같습니다. 부랴부랴 추미애를 지금 이제 약간 좀 달래주고 추미애를 갖다가 감싸주느라고 발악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아, 이따가 그 얘기도 좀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세 번째 균열이 나타난 게 뭐겠습니까? 채상병 특검에 대한 얘기죠. 채상병 특검 당시에 야당 쪽에서 최소 여섯 표 가까이 되는 이제 그 반란표가 나왔는데, 채상병 특검 같은 경우는 이재명에 대한 체포동의안과는 조금 결이 다르죠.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땐 당연히 말도 안 되는 헛소리이지만, 에, 그런데 이제 그 민주당 입장에서 봤었을 때 같은 경우는 굳이 뭐 채상병 특검에 대해 가지고 반란표를 던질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걔네들 입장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소 여섯 표 가까이 되는 반란표가 나왔다라는 소리는 뭐겠어요? 그냥 이재명이 싫은 겁니다. 이재명 지도부에서 이거를 당론으로 끌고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에 대해 가지고 반감을 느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최소 여섯 표다 보니까 많게 보는 사람들은 열 표 가까이까지도 보는데, 다른 이슈도 아니고 채상병 이슈에 대해 가지고 열 표 가까이 되는 반란표가 나왔다. 나중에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세 번 가까이 되는 중요한, 아, 분기점이 있었던 것인데, 오늘 제가 얘기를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추미애에 대한 이야기예요. 추미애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굉장히 눈치를 좀 볼 수밖에 없을 거다. 왜냐면 미애 같은 경우는 야당 킬러 아닙니까? 완전 야당 킬러죠. 어, 그래서 문재인도 킬해버리고 노무현도 킬해버렸고, 아니 그럼 노무현 킬했고 문재인 킬했으면은 다음은 누구예요? 이재명 킬 아닙니까? 어, 그게 이제 미애 잔다르크 같은 면모거든요. 킬러. 완전 킬빌 혼자 찍고 있는 거죠. 그렇죠? 노무현 보내버리고 문재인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을 보낼 차례고. 그래서 지금도 벌써 뭐 재명이네 마을 같은 경우는 분열이 돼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분열이 돼가지고 뭐 미애네 마을 만들겠다 뭐 이런 애들도 있고, 뭐 조국혁신당으로 지금 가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 추미애에 대해 가지고 이재명이 좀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양문석과 이번에 우상호의 그 썰전이 있었죠. 참고로 우상호가 양문석에 비해 가지고 훨씬 선배입니다. 운동권으로 봐도 선배고요. 기수로 봐도 선배고 뭐 뭐로 보든지 간에 선배고, 국회의원으로 보게 되면은 양문석 같은 경우는 초선이고 우상호 같은 경우는 사선 아닙니까? 그런데 그 우상호에 대해 가지고 양문석이 맛이 갔다 그랬어요. 맛이 갔다. 마팅이 갔다는 얘기인데, 마팅이 같다는 얘기는 우리가 쉽게 잘 안 쓰죠. 특히나 뭐 자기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는, 심지어 같은 진영에 있는 사람한테 맛이 갔다는 말을 잘 안 쓰지 않습니까? 어지간히 진짜 싫지 않고서야. 근데 우상호가 했던 얘기가 뭐가 문제가 돼가지고 맛이 갔다라고까지 얘기했냐? 다른 게 아니에요. 국회의장 원내대표 선출하는데 권리당원이 참여한다라는 게 옳지 않다. 이 얘기를 한 게 답니다. 오랜만에 우상호가 맞는 얘기했죠. 국회의장이랑 원내대표 선출하는데 권리당원이 왜 참여합니까? 국회의장이랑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누구를 대표하는 건데? 국회의원을 대표하는 거니까 국회의원들의 의사가 들어가는 게 당연히 맞지. 여기다가 왜 권리당원 같은 개딸들의 의견이 뭐가 중요한 거겠습니까? 당연히 아무 의미가 없는 거라서 우상호가 맞는 얘기를 했는데 맞는 얘기했다고 맛이 갔다라고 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민주당의 양문석의 수준인 겁니다. 그런데 눈에 띄는 게 우상호가 국회의장 원내대표 선출에 권리당원 참여가 옳지 않다라고 얘기했던 그 시점이 바로 언제인 거예요? 추미애가 탈락하고 난 뒤거든요. 추미애가 탈락하고 난 뒤에 민주당이 이제 내부적으로 막 야 권리당원의 의견들이 어떻게 무시가 될 수 있냐 막 이런 게 막 여론이 들끓고 있다 보니까 그때 우상호가 등장해가지고 권리당원 참여하는 거 옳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그거를 듣고 양문석이 맛이 갔다라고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지금 시점이 어떤 시점입니까? 채상병 특검에 대해 가지고 국민의힘은 오히려 똘똘 뭉치게 됐고 민주당 쪽에서 지금 아, 배신표라고 해야 될까? 반란표가 나와 있는 이 지금 상황에서 이재명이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냐. 자기 에스엔에스에다가 한국일보 기사 하나를 갖다가 첨부하고 어, 손으로 이렇게 밑줄 같은 거를 그어가지고 글을 써놨습니다. 한국일보가 뭐라고 지적을 했냐. 민주당에서 이번에 당심 이십 퍼센트를 넣겠다라고 했잖아요. 국회의장 선거를 할 때. 아, 그렇게 넣은 거에 대해 가지고 당원 주권 강화를 명분으로 내걸었지만 전체가 아닌 일부 강성 목소리에 휘둘리는 게 당의 미래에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된다. 한국일보 이렇게 썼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근데 그 기사를 갖다가 이재명이 공유를 하면서 뭐라고 적어놨냐. 이해가 잘 안 됩니다. 표결의 당원 전체 여론을 반영하는 것이 어떻게 일부 강성 목소리에 휘둘리는 게 되는 걸까요? 재명이는 페북에 글을 쓸 때도 선동을 합니다. 당심 이십 퍼센트를 넣겠다라고 할 때 이게 사실상 권리당원들의 의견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게 어떻게 당원 전체 여론을 반영하는 거라고 할 수 있죠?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이고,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죠. 이재명이가 페북에다가 이런 글을 다시 쓰면서까지, 그리고 채상병 특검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 내부적으로 반란표가 나왔는데 바로 이후에 보였던 게 국회의장 후보 경선에 당심 이십 퍼센트를 집어넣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 이 모든 것들이 사실상 뭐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지금 오히려 민주당 내부적인 어떤 그 그립감이 약해져 있다. 추미애가 됐거나 지금 뭐 김경수가 됐거나 여러 지금 후보가 등장할 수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재명 본인이 느끼기에 자기에 대한 어떤 입지가 줄어들 수도 있다라고 하는 공포감이 지금 방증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믿을 수 있는 건 누구밖에 없으니까, 최명인의 마을에 있는 개딸들밖에 없으니까 개딸들을 계속해가지고 지금 회유시키고 개딸들을 갖다가 계속해가지고 불러들이고 있는 그런 중인 겁니다. 지구당에 대한 문제 같은 경우도 이런 차원에서 이재명 같은 경우는 적극적으로 추진할 가능성도 있죠. 어쨌거나 지구당 같은 경우는 뭐 옛날에야 권리당원들의 역할을 좀 희석시키는 거다 이렇게 이제 봤지만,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권리당원이 곧 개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개딸들이 평상시에 자기 역할을 할 수 있고 공식적인 사무실까지도 만들어가지고 직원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지구당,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재명이도 아마 반대할 이유가 딱히 없을 것 같아요. 정작 지금 추미애 같은 경우는 어떤 근황을 보이고 있냐? 법사위원장에 가야 된다라는 개딸들의 의견이 많았었는데 법사위를 선택하지 않고 국방위를 선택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굉장히 좀 의아하죠. 왜냐면은 모든 사실상 이제 상임위들 같은 경우는 법안이 본회의로 넘어가기 전에 어디를 통과를 해야 되니까 법사위를 통과를 해야 되거든요. 법사위원장이 누구냐에 따라 가지고 어떤 법안이 본회의로 가는가가 사실 결판이 나는 거다 보니까 개딸들 입장에서, 그리고 원래 추미애 성격을 생각해 봤었을 때는 당연히 법사위원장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도대체 국방위를 선택했을까? 이유에 대해 가지고 무슨 채상병에 대해 가지고 진실을 파헤치겠다 뭐 이딴 소리하고 앉아있는데 터무니없는 얘기죠. 제가 봤을 때는 자기 아들과 관련된 문제, 혹시 그 문제가 불거지지는 않을까, 그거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미리 법사위가 아니라 국방위에 들어가 가지고 자료 같은 거를 확인해 보겠다, 그런 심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두고 봐야 되겠죠. 추미애가 과연 이재명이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사탕을 한두 개씩 던져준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받아 먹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사탕 주자마자 바로 추미애는 밟아가지고 깨트려 버릴 것 같은데 지금 막 속에서 부글부글 하고 있을 겁니다. 추미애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재명에 대한 그립감이 점점 떨어지고 있는 그런 징조가 나타나는 상태에서 우리 그 추미애 씨가 다시 한번 킬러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노무현 킬, 문재인 킬, 다음은 이재명 킬이 되는 게 이, 맞는 거겠죠. 그렇죠? 네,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